요즘 골프 좀 친다는 사람들은 어택 앵글 얘기 한 번씩은 하더라. 드라이버는 플러스 오 도 나와야 돼. 아이언은 마이너스 사 도가 이상적이지. 이렇게 숫자도 줄줄 외워. 근데 정작 그게 정확히 뭔데? 하고 묻잖아. 거기서부터 대답이 흐려진다. 공에 접근할 때 각도요. 스윙 궤도랑 관련 있죠. 이렇게 어설프게만 알고 있는 거야. 자, 어디 가서 유식하다 소리 들을 정도로 제대로 알려줄게. 어택 앵글이란 클럽 헤드가 공에 닿는 그 순간 수직 방향으로 올라가고 있느냐 내려오고 있느냐를 말하는 거다. 공을 퍼올리듯 치는지 찍어 누르듯 치는지 그 차이야. 그리고 이 각도가 달라지면 공의 탄도, 스핀, 비거리, 심지어 방향까지 전부 달라져 버려. 자, 예를 하나 들어볼게. 드라이버는 티 위에 있으니까 살짝 올라오면서 맞아야 잘 뜨고 백스핀이 적고 멀리 가. 아이언은 땅에 있으니까 클럽이 내려오면서 눌러야 공이 똑바로 뜨고 멈추지. 그걸 반대로 하면 어떻게 되냐? 드라이버는 내려 찍어서 스카이 볼, 아이언은 퍼올려서 top ball. 공은 안 뜨고 거리도 안 나가고 방향도 뿌리채 흔들린다. 결국 어택 앵글은 공이 날아가는 출발 조건을 만들어주는 핵심 변수야. 숫자 하나 달라졌다고 공이 이십 미터 차이 나기도 하고 클럽이 뭐든 일관성 있게 맞지 않는 이유도 이게 틀어졌기 때문이지.